안녕하세요. 오늘은 비슷한 팽이 한번 대결을 한번 해볼까 생각합니다. 잡동사니 영상이죠, 이것도. 먼저 에로스와 제우스의 대결 시작하겠습니다. 3, 2, 1, go shoot! 1초 먼저 돌렸으니까 1초를 주겠습니다. 1, 끝! 에로스 승! 에로스가 잘 도네요, 생각보다. 그러고 사실 이 실크로드는 원래 그린헤어인데 그때 못 올려서 시즌5로 하기로 했습니다. 근데 안 도네요, 엄청. 슈퍼노바와 에로스의 대결 시작해보겠습니다. 3, 2, 1, go shoot! 이번에는 final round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슈퍼 에로스와 에로스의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3, 2, 1, go shoot! 슈퍼 에로스가 이겼습니다. 승리! 슈퍼노바와 실크로드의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실크로드 승! 제우스와 그린치의 대결 시작, 아니, 그래스하퍼의 대결 시작하겠습니다. 3, 2, 1, go shoot! 이겼습니다. 슈퍼 소다와 패턴 골리앗의 대결 시작하겠습니다. 3, 2, 1, go shoot! 동점입니다. 슈퍼 골리앗이 이겼네요. 아니, 패턴 골리앗이 이겼네요. 다이아몬드와 빠다 코코넛의 대결 시작하겠습니다. 3, 2, 1, go shoot! 빠다 코코넛이 이겼습니다. A4와 미스틱 스퀘어의 대결 시작하겠습니다. A4가 이겼습니다. 2라운드입니다. A4와 빠다 코코넛의 대결 시작하겠습니다. 3, 2, 1, go 슛!
A4가 이겼습니다. A4와 패턴 골리앗, 아니, A4와 패턴 골리앗과 실크로드의 대결 시작하겠습니다. 3, 2, 1, go shoot! 패턴 골리앗이 이겼습니다. 에더스와 그래스하퍼의 대결 시작하겠습니다. 그래스하퍼가 이겼습니다. A4와 그래스하퍼의 대결 시작하겠습니다. 3, 2, 1, go shoot! A4가 이겼습니다. A4와 패턴 골리앗의 대결 시작하겠습니다. 3, 2, 1, go shoot! A4가 이겼습니다. 이로써 시즌 로의 최강자는 A4입니다.